한주간 국내 모터스포츠를 리뷰한, 리뷰하는 남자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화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화요일은요, 국내 모터스포츠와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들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총 세 가지 이야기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 바로 지난 며칠이었죠, 여러분? 네. 이십 일과 이십일 일에 개최되었던 바로 씨제이 슈퍼레이스 개막과 그 다음에 일, 이 라운드 경기 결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어, 일 라운드 때는요, 바로 슈퍼 육천 클래스만, 어, 경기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 라운드 경기 결과는요, 바로 김종겸 선수, 그 다음에 정의철 선수, 장현진 선수가 일 위부터 삼 위를 차지를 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날 이십일 일 경기에서는요, 바로 최명기 선수, 노동기 선수, 이정우 선수가 또 역시 일 위부터 삼 위를 차지를 했다고 합니다. 어, 하면서 큰 이변 없이요, 강팀인 바로 아트라스비엑스와 엑스타레이싱의 양강 구도로 짜릿한 승부를 결정지었고요. 올해부터 여러분 알다시피 도요타 지알 수프라 경기, 경주차를 바디로 세워서 잇고, 어, 경쟁을 벌여 코로나십구로 장기화로 무료했던 모터스포츠 팬들을 즐겁게 했습니다. 어, 무관중이었지만요, 채널 A, 아, X, 엑스티비엔, 슈퍼레이스 홈페이지, 유튜브, 페이스북 등 다양한 방송과 온라인 생중계로, 생중계로요, 시청자는 십만 명에 육박하는, 육박해 그간 카레이싱에 목말랐던 팬들의 갈증을 한방에 날렸다는 평가입니다. 그래서 어, 특히나 이십 일 경기, 첫 라운드, 첫 경기의 시즌 첫 경기는요, 백 번째 경기로 진행이 됐습니다. 우리나라 모터스포츠 공인 경기가 백 번째 경기로, 어, 이 슈퍼 육천 클래스죠. 그래서 로 이제 우승자로 우뚝 섰고요. 김종겸 선수는요. 어, 정의철 선수와 장현진 선수 역시 안정적인 레이스로 뒤를 따랐습니다. 그 다음날 경기에서 바로 아트라스 비엑스의 위력은 대단했습니다. 올 시즌 새로 영입한 해바 최명기 선수가 우승을 거두며 아트라스 비엑스의 실력을 검증했습니다. 그치만 또 놀라웠던 거는 바로, 어, 이 등과 삼 등이 바로 아, 엑스타레이싱 팀의 이정호 선수와 노동기 선수가, 어, 일, 이, 이, 삼 위를 하면서 또 이 엑스타레이싱팀의 새로운 젊은 피 두 명이 확실히 제대로 한 건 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이번 시즌 아무래도 키포인트가 아트라스비엑스냐 엑스타레이싱 팀이냐 요 게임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지티 클래스를 말씀을, 말씀을 드려야죠. 그래서 지티 클래스도 역시나 이십 일과 이십, 어, 어, 이십일 일 날 경기가 진행이 됐었고요. 어, 경기가 진행이 됐었고, 어, 경기 결과는 지티 원 클래스에서는 바로 지난 시즌 챔피언인 정경호 선수가, 어, 기록으로 얹었습니다. 아, 요거 조금 일 라운드 때도, 아, 죄송합니다. 지티 클래스도 일 라운드, 지티 원? 어? 잠깐만. 뭔가 잘못했네. 음, 일 라운드도, 아, <laughs> 말씀을 드리면, 어, 일 라운드는 지티 클래스도, 그러니까 이십 일 경기에서, 이십 일 일 라운드 경기에서 지티 클래스도 했고요. 이 라운드 경기도 역시나 지티 클래스가 했습니다. 다만 이제 비엠더블유 M클래스와 레디컬컵 레이스가, 어, 이십일 일 날, 그러니까 이십 일 날 예선전 했고요. 이십일 일 날 모든, 어, 역시나, 음, 역시나, 네, 그렇게 됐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렇고, 일단은 지티 원 클래스, 일단은 지티 클래스부터 제가 말씀을 드려야죠. 지티 클래스가, 어, 지티 클래스, 일단은, 어, 어, 죄송합니다. 제가 준비를 했었는데, 파일이 싹 다 날라, 날라가 버렸네요. 분명히 지웠어. 분명히 준비를 했었는데, 오호, 이런. 아무튼, 일단은 지티 투, 일단 지티 원 클래스, 이제 이 라운드 지티 클래스부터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정경호 선수가 우승했고요. 그래서 일 라, 정경호 선수가 일 라운드 때 우승을 했고, 우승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 위는 정원현 선수가 올렸고, 삼 위는 오원수 선수가 차지를 했다고 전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지티 클래, 지티 투 클래스에서는 어, 일 위, 일 라운드 삼 위였던 원상현 선수가 우승했고요. 어, 이 위는 강민선 선수, 삼 위는 정병민 선수가 어, 차지를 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으면서, 일단은 음, 비엠더블유 M 클래스도 네, 비엠더블유 M 클래스에서는요, 어, 김효겸 선수가 이제 폴투윈으로, 폴투 피니시로 일 위를 차지했고요. 그 다음에 이 위는 권영진 선수, 그 다음에 삼 위는 한치호 선수가 차지를 했다는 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엠더블유 M 클래스는요, 이십 일 예선전을 기록했고요. 이십일 일 날 결승전이 진행이 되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레디컬컵 코리아 결승에서는요, 에스알원 클래스에서는 이재호 선수, 김현준 선수, 차준호 선수가 각각 일 위부터 차, 삼 위를 차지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일 라운드, 일 라운드 지티클래스 일 라운드 얘기가 없네요. 아이씨 뭐야. 분명히 준비를 <laughs> 했었는데 어디론가 사라져 버렸네요. 찍. <laughs> 씨, 아무튼 그렇게 네, 그래서 그거는 <laughs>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씨제이 슈퍼레이스 삼 라운드 경기는요, 어, 칠월 사일과 오일에 진행이 됩니다. 용인 에버랜드 스피드웨이로 넘어가는데 삼 라운드 역시 바로 무관중 경기로 진행을 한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로 인해 가지고 무관중 경기로 진행을 한다고 주최 측에서 공시를 했고요. 그래서 뭐 홈페이지와 유튜브 채널, 페이스북, 채널A, 엑스티비엔 등을 통해 생중계 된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씨제이 어, 슈퍼레이스가 이제 방역 당국의 지침을 철저히 준수하면서, 어, 꼼꼼한 방역과 예방 대책 실천을 위해서 유, 위험 요소를 사전에 차단을 했고요. 그 다음에 조금 준수한 이제 어떻게 보면 참가팀 관계자들과 운영 요원들 모든 대회 구성원들이 개인의 편안함보다 공공의 안전을 우선, 우선하며 적극적으로 수, 수칙을 준수한 결과이기도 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이야기 바로 어, 해외 모터스포츠 대회인데요. 바로 사실 올 오월에 개최를 했던 포뮬러E 서울 그랑프리가 사실 코로나십구를 인해서 결국 취소가 됐죠. 그래서 이 주최 측에서 다시, 어, 개최를 내년 오월에 개최를 하는 걸로 현재 확정이 됐습니다. 일단은 지난 십구일 날요, 이 국제자동차연맹은요, 온라인으로 진행된 이 월드 모터스포츠 평의회의 승인을 통해 포뮬러E 월드 챔피언십 시즌 일곱 번째 일정의 잠정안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육일부터 칠월 이십오일까지 진행되는 이 포뮬러E 시즌 일곱 번째 일정 중, 어, 오월 이십삼일 구 라운드로 서울대회가 포함이 됐다고 합니다. 어, 서울 이프리의 공식 프로모터인 포뮬러E 코리아에 따르면요, 코로나십구로 개최가 연기됐던 이천십구 이천이십 시즌의 대회는 최근 수도권을 중심으로 코로나십구의 재확산 우려가 커져 올해 진행하지 않고 내년 대회를 준비를 하기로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남은 뭐 포뮬러E 이번 시즌, 시즌 여섯 번째 경기는 뭐, 음, 도, 독일의 베를린의 템펠호프 공항에서 서킷에서, 아, 시가지 서킷으로 진행을 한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로써 오토트랜드가 준비한 국내 모터스포츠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랜드는요, 현재 네이버, 티스토리, 팟빵, 파티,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모터스포츠뿐만 아니라요, 자동차 관련된 리뷰 영상, 리뷰 영상 포스팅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네이버는 서로의 추가, 이후 추가를 해주시면 감사하고, 아, 네이버는 서로의, 네이버 및 티스토리는 서로의 추가, 이후 추가를 해주시면 감사하고, 티스토리는, 아, 티스토리 구독, 팟빵과 파티에서는 구독 및 후원, 마지막 유튜브에서는요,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해외 자동차 소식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랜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